네, 멋진 연주를 보여준 일병 박주나 전무국민 협력관 김예솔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번 무대는 분위기를 조금 바꾸어 군악대대 중창단이 여러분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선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랑과 인생에 대한 철학적인 가사가 인상적인 곡 일본도입니다. 이 곡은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사랑과 세상의 아름다움을 표현한 곡으로 언제나 국민께 대하여 최선을 다하겠다는 국군의 다짐을 나타내었습니다. Will we be singing Il Mondo or The World? Uh, this song contains philosophical lyrics about unchanging love and life. <laughs> E intorno a me girava il mondo, come sempre. Gira il mondo, gira nello spazio senza fine, con gli amori appena nati, con gli amori già finiti, con la gioia e col dolore. Toi t'es... Io ho pensato a te. Ho aperto gli occhi per guardare intorno a me. E intorno a me girava il mondo, come sempre. Gira, il mondo gira, nello spazio senza fine. Con gli amori appena nati, con gli amori già finiti. We're gonna show you 2번 마이크에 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잘 지고 계십니까? 저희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조금 뭐좀 작다든지, 뭐 조금 아주 잘 들리고 있나요? 감사합니다. 네, 어, 감독님. 제가 이제 다음 곡으로 솔로곡을, 어, 특별전화에 맞아서 부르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오늘 정말 이 현충원에 있는 아, 모든 이 풍경들이 정말 저희의 기분을 좋게 하지 않는 것 같습니까? 정말 그런 만큼 제가 이번 다음 곡으로 준비한 곡은 바로 힐링굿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자오늘 특별하게 또 솔로곡을 하는 만큼 어, 뭔가 여기에서 시작하기보다 정말 저희 캄보밴드와 함께 뭔가 스타트를 끊어보고 싶은 마음에 제가 자리를 좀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겨 주실 거죠? 네. 다음 곡. Flying it's a new day it's a new hour 嘿。 Goodbye. Yeah. 압미로운 목소리로 노래 필린것을 들려준 상병 고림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들려드릴 곡은 우리 국군의 강인한 기세를 표현한 마이 온 히어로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 국군은 여러분들과 언제나 함께하겠다는 마음을 담아 군악대대 중찬대는 힘찬